여러분, 북한과 러시아의 관계 심상찮다, 심상찮다 우리가 그런 얘기 해왔는데 우리나라 국정원에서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확인을 해줬습니다. 북한이 특수부대를 포함해서 4개 여단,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은 사단 병력입니다. 1만 2천여 명의 병력을 우크라이나 전쟁에 파병하기로 최근 결정한 것으로 파악됐다. 이렇게 국정원이 밝혔습니다. 1만 2천 명. 이제 국정원에서는 이미 1,500명 넘는 병력이 러시아 쪽으로 이동을 했다라고 추가적으로 또 정보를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간 것이 아니라 러시아를 위해서 간 것이지요. 과거에도 북한이 해외에 병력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베트남전에도 보냈었고요. 중동에도 병력 보낸 적이 있습니다만 그때는 다 소규모였습니다. 전투기 조종사를 보낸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1만 명이 넘는 파병은 북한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군은 큰 인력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사람이 지금 이만저만 죽어나가는 게 아닙니다. 지금 전쟁이 발발한 지 2년 차를 맞고 있는 거죠. 2022년에 개전이 됐으니까 지금까지 죽거나 다친 러시아 병사 70만 명이 넘습니다. 죽은 병사도 죽은 병사지만 다친 병사는 또 그만큼 후속 조치가 계속돼야 되기 때문에 러시아로서는 이만저만한 큰 피해가 아닐 수 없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심지어 러시아에서는 교도소가 지금 텅텅 비어 있다는 거 아닙니까? 교도소에 있는 죄수들까지도 전부 다 총 한 자루씩 쥐어줘서 전쟁터로 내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러시아에 간 북한군이 러시아 군보다는 무기도 형편이 없고 장비도 열악하고 또 러시아 군인들하고 언어도 통하지 않고 그래서 의사소통에도 문제가 많을 것입니다만 아울러서 이제 지형지물도 완전 생소한 곳이어서 지금 그 러시아 쪽으로 파병되고 있는 북한군이 뭐 총알받이다, 뭐 폭탄밥이다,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떼죽음 당할 가능성도 있다. 그리고 이제 곧 겨울이 닥칩니다. 러시아의 겨울, 영하 수십 도를 내려가는 그 혹한기가 올 것 같은데요. 아무튼 김정은 입장에서 본다면 북한군 1만 명이 받는 월급에 관심이 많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북한은 중국하고 관계가 나빠지면서 경제난이 그렇지 않아도 죽을 지경인데 더욱더 북한 주민들을 허덕대게 만들고 있고, 지난 여름에 일어났던 수해, 특히 평안북도 쪽에 이 수해 복구도 아직 끝내지 못한 상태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김정은 입장에서 본다면 전투병을 1만 2천 명이나 해외에 보내면 이 파견 근로자들보다 임금을 몇 배 더 받는다고 하니까 이제 그게 그 병사들 몫으로 돌아가겠습니까? 고스란히 김정은 호주머니로 흘러들어가는 것 아니냐, 이렇게들 보고 있는 거죠. 미국 뉴욕타임스가 이렇게 말했네요. 우크라이나 참전은 북한 장교들이 현대전 경험을 쌓고 신형 무기에 익숙해질 기회다. 그런 측면도 김정은은 노리고 있을 것이다. 김정은은 통치자금을 마련하고 그리고 유사시에 대한민국을 겨냥한 공격력을 연마하고 키우기 위해서 1만여 명의 북한 청년들을 총알받이로 내몰고 있다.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어쩌다가 이런 지경에까지 이르렀는지 기가 막힐 뿐입니다. 북한군 병력을 받은 러시아, 사실상 안보리 제재를 무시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초미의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은 북한군 병사들이 러시아 쪽으로 갔다라는 그 사실보다는 러시아가 그 반대급부로 북한에 무엇을 줄 것인가, 이것입니다. 병사들의 월급 말고 김정은이 애타게 원하는 그 무엇을 줄 가능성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이것이죠. 지금 그 러시아와 군사동맹을 부활시킨 북한은 러시아에 끈질기게 요구사항을 내밀고 있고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북한의 핵 보유를 인정하겠다, 그런 뜻을 러시아의 장관들이, 외무장관이 그런 뜻을 공공연하게 밝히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북한은 여러 가지로 기술적인 미완성 부문이 많이 있습니다. 미국을 타결할 수 있는 ICBM, 이 완성하지 못했거든요. 그리고 북한이 그토록 갖고 싶은 군사 정찰 위성, 아직도 초보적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러시아가 이 다탄두 ICBM, 첨단 위성 이런 것들에 대한 결정적인 기술들을 북한에 공여할 경우에 김정은이 꿈에도 그리던 그 최종적 단계에 이르는 무기들을 이제 보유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이것은 대한민국 안보에 치명적인 위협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북한군 1만 2천 명이 러시아 땅에 들어가고 혹한기가 닥쳐오고 총알받이가 되고 참 안 된 일이긴 하다마는 뭐 우리하고 무슨 상관? 이렇게 생각하실 일이 절대 아니라는 점입니다. 반대급부로 러시아가 김정은이 오매불망 갖고 싶어하는 군 정찰 위성과 ICBM 그 마지막 단계의 기술을 제공할 경우에 북한은 대한민국 안보에 치명적인 위협이 되는 그런 무기 체계를 갖추게 된다. 이제 이런 겁니다. 아무튼 이제 러시아 땅에 파병을 한 북한군 다수가 죽거나 다쳐서 귀국을 하면은 민심이 아마 북한 주민들 민심이 동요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보도에 따르면 이미 그 러시아 땅에 가 있는 북한군 18명이 탈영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아직 그 탈영한 북한군 병사들 붙잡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그 후속 보도 지금 다들 궁금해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장마당에서 이 자란, 그러니까 북한에 당이 두 당이 있는데 하나는 노동당이고 하나는 장마당이라는 거 아닙니까? 아무튼 이 장마당에서 자란 북한의 2030 세대들 김정은 체제 통제를 호락호락 따르지 않을 겁니다. 1만 2천 명 파병을 하는 것은 김정은에게도 일종의 도박이다, 이렇게 보면 될 텐데요. 최근 북한이 무인기 전단 평양상공에 나타났다, 이것을 가지고 이제 대한민국을 향한 노골적인 적개심을 고취를 하고 뭐 갖은 험악한 말로 협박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동해선, 경의선 폭파 쇼를 벌이면서 한국과 단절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아마 이런 것도 전체적으로 보면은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을 감추거나 또는 공개 시점을 많이 뒤로 늦추려고 하는 뭐 그런 것들하고 다 연결이 돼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대한민국과 국제적인 이목을 다른 곳에 쏠리게 하고 뒷공무니로는 러시아에 북한군을 보낸 것이다. 그게 평양 상공의 무인기 뭐 전단 살포, 그 다음에 동해선, 경의선 폭파쇼 이런 것들이다. 이런 상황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는 것 다시 한번 우리가 주지를 하고 있어야 될 것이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